Keep your head down. You know time. You know what time it is? This is Return of the King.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바로 카시오페아 여러분들.
자랑스러워요. 바보 같은 표정 돼버려요. 제발 내게만 웃어요. Oh she.
어느 날 우연히 듣게 된 허그는 나의 10대를 포근하게 안아주었고 첫눈처럼 설레는 겨울을 만들어주었다.
넌 내게 빠져, 넌 내게 미쳐 헤어날 수 없어.
우리들의 시간은 과거가 아니라 미래를 담고 있다는 걸. 앞으로의 모든 순간도 함께할 나의 별. 처음으로 돌아가도 다시 너를 사랑할게.
Under my skin.
너무 소중한 하루가 된 것 같아서 감사드리고, 네, 저도 여러분들 더 많이 사랑할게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동방신기 유노윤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동방신기 최강창민입니다. 네. 오랜만에 이렇게 자, 함께 지켜봐주시고 여러분 다 같이 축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形のない On my way 裸足のままこの Ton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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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世界捧ご Every time.
Ready? Clap your hands.
忍び寄る Insanity 耳元でささやく Fear ガラス張りの部屋の中鍵をこじ開け朝風呂を求め Breakdown 剥がれ落ちた Manifest 無数のセンサー Right now 見失った Future ここじゃ
My baby.
Keep walk, keep walk, keep walk without fever.
너무 예쁘다. 감동 시간이야. 너무 좋아. 저거 아, 이거 하면 안 해? 응, 하면 안 해. 소원 빌어해. 소원 빌어. 윤호랑 창민이만 잘 되게 해주세요. 네, 윤호랑 창민이다.
다시 가슴 안에 요동치는 fever 되살아난 dreamer 끝나지 않을 꿈을 꿔 어서 발을 옮겨 그저 나를 믿어. So what if I'm a loser? 가장 뜨거운 춤을 춰 all night long.
와, 나 사람 환장한다 진짜. 나올 것 같아. 나와, 나와, 나와. 진짜 웃기다.
여기 윤호 있다.
다시
나 떨어질까봐 춤 못 추겠어.
이제 용만 만들면 되는 거야.
저 용 어떻게 만들지?
우리 내가 할게. 오케이. 내가 할게. 낀다 이제 껴.
나 뭐해?
누워 누워.
누가 누워?
뭐 아무도 안 누워.
뭔 누워?
3.
누워요?
아니 올려 올려.
아. 우와. 친구들아.
아 힘들어 나 갈래.
와.